직전연도 공급가액, 즉 매출액이 1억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가 의무 대상이었는데요. 24년 하반기부터는 매출이 8천만 원 이상이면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해야 되는 대상으로 바뀌었습니다. 작년 매출이 8천만 원을 넘었다면 업종 불문하고 상반기 부가세 신고부터는 꼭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하셔야 합니다. 만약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하시지 않으셨다면 가산세 등 불이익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체크하십시오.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세액 공제가 연장되었습니다. 소규모 개인 사업자에게 주는 혜택인데요. 원래 2024년까지 발급분에 대해서 건당 200원씩 연 100만 원 한도로 공제가 가능했었습니다. 이 세액공제를 적용할 수 있는 기한이 2027년 말까지로 연장되었어요. 그 대상인 소규모 사업자는 직전연도 공급가액, 즉 매출액이 3억 원 미만이거나 올해 신규 창업한 개인 일반 과세자라면 해당이 됩니다. 발급 건수에 따라서 꽤 쏠쏠할 수가 있어요. 세금계산서 발급 건수가 많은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이 부분을 챙기시면 부가세 절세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.